먼저 도시관리위원회 소속 김형식 의원님의 질문이 있겠습니다. 나오셔서 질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천만 서울시민 여러분, 그 대변자이신 서울시의원 여러분, 그 봉사자이신 공직자 여러분, 복지 서울을 만들고 싶은 김형식 서울시의원입니다. 오세훈 시장님 나와주십시오. 시장님과 사십 분간 복지에 관해 토론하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시장님.
네.
네, 그동안 안 나오신 것 같고 뭐라고 안 하겠습니다. 대신 저 하면 그냥 사십 분 틀어놓고 하겠습니다. 그동안 시장님께 가장 궁금했던 것이요, 보육, 무상보육과 무상급식에 대한 입장이 왜 다를까가 정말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번 시정질문을 통해 이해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출산 문제, 성장 잠재력의 문제 설명하신 거 경청했고요. 그래서 참, 아, 그래서 그 두 가지 입장이 달랐구나 이해가 됐습니다. 혹시 또 보충하실 내용 있으신가요?
예, 그 두 가지를 상대적으로 비교하면 아무래도 우선순위가 보육 쪽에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혹시 시장님, 여성이요, 아이 낳기를 포기한다는 것, 그게 무슨 의미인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글쎄요, 뭐 여러 가지 예, 사정이 있어서 어, 요즘에 점점 더 출산을 기피하는 건 분명한 아, 사회 현상인 것 같고요.
예. 제가 아이를 두 명 키우는데요. 어, 저 또래 초등학생들입니다. 저 아이들은, 제 두 아이는 저에게는 제가 열심히 일해야 되는 의미입니다. 이유이지요. 근데 제 집사람은 아니더라고요. 제 집사람에게는 아이들이 삶의 이유이고요. 삶 그 자체입니다. 여성들이 아이 낳기를 포기한다는 것은요, 삶을 포기한다는 것과 같습니다. 개인에게는 삶을 포기하는 것이고요. 나라로 보면 국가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옥스포드 대학교에요, 인구문제연구소라고 있나 봐요. 거기 데이비 콜먼 박사가 코리아 신드롬이라는 연구 논문을 발표했어요. 거기서 대한민국을 인구 문제로 소멸하는 국가 일 호로 전망했습니다.
네.
이천삼백오 년이면 마지막 한국인이 지구상에서 사라진답니다.
그런 거였습니다. 시장님과 저희는 문제의 원인 진단은 같아요. 저희도 시장님처럼 출산, 보육, 교육의 문제를 보고 있거든요. 근데 시장님과 저희가 다른 것은 위기의식의 정도가 달랐던 거예요. 시장님처럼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저출산의 문제가 성장 잠재력의 문제다. 즉 나중에 잘 살고 못 사는 문제다. 아, 라고 생각하시면 보육과 교육에서 어느 건 하고 어느 건 안 하고 마치 다이어트 하듯이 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저희는요, 이것을 잘 사냐 못 사냐의 문제로 보지 않고요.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로 봅니다.
저는 잘 사냐 못 사냐의 문제라고 그렇게 단순화하시면 동의하기 힘듭니다.
자, 성장 잠재력의 문제가 그런 겁니다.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얘기를 좀 드릴게요. 이해가 좀 필요하시, 그러니까 시장님의 말씀을 저희가 이해했기 때문에 저희 생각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래요. 저희는 나라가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육과 교육에 가리고 자시고 이거는 하고 저거는 안 하고 이럴 수가 없어요. 저희들은 사회의 모든 자원을 총동원해서 보육과 교육에 정말 이거는 나라가 책임져 줘야 돼요. 그래, 그렇게 해서 주부들에게 빌어야 돼요. 여성들에게. 자, 돈이 없으면 달러빚을 내서라도 보육과 교육은 국가가 책임져 드릴 테니 제발 좀 아이 좀 낳아달라고 간청을 드려야 되는 문제예요. 그래서 저희는 무상 교육까지 보는 거예요. 그래서 무상급식도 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복지 재원을 계속 만들려면 성장을 해야 된다는 관점이지 잘 살고 못 사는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시장님 지금도 말씀하시지만 시장님의 머릿속에는 성장이 들어가 있지만요.
지속 가능한 복지를 하려면 적절한 투자가 돼야 되는데 아니죠. 그렇지 않죠.
저희들의 머릿속에는 생존이 우선이에요. 그게 차이가 있는 겁니다. 자, 시장님 차이를 좀 인정해 주세요. 저, 저희는 시장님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를 충분히 알겠어요. 그래서 무상, 무상 보육은 찬성하시지만 무상 급식은 반대하시는 이유를 저희가 알겠다니까요. 이제 시장님도 좀 알아주세요. 저희가 무상 보육도 해야 되지만 무상 교육도 해야 되는 이유, 저희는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 보육부터 좀 얘기합시다. 하나씩. 시장님 공약 중에요. 그 국공립 보육시설 천 개로 늘리시겠다고 했습니다.
네.
진짜 좋은 공약입니다. 보육 소비자들이 가장 원하는 공약이에요. 그게 잘 안 돼요. 올해 자료 보니까 예, 칠백구십구 개 정도까지 하신다고 했는데 사실은 동네 어린이집 원장 사설 분들이 다 반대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청들이 안 움직여요. 사실 그래서 땅을 얻기도 어렵고 굉장히 늘리기가 어렵습니다. 작년에 예, 공동아파트 관리규약 개정해서 아파트 내에 있는 어린이집 좀 어떻게 공립화 해보려고 했다가 어린이집 원장들 반대로도 못했잖아요. 시장님 공약 지키게 도와드리고 싶어요. 제게 좋은 생각이 좀 있습니다. 훨씬 적은 예산으로 훨씬 더 많은 곳에 그 국공립 세울 방도가 있거든요.
지금 서울에 초등학교, 공립초등학교가 오백사십 개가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초등학교는 서울 전역에 퍼져 있어요. 초등학교 주변에 아이들이 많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줄기 때문에 학교에 빈 교실이 나오거든요. 초등학교별로 하나씩 공립 보육시설 넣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이세요.
아, 그렇게 생각하세요? 고맙습니다.
아, 그럼요. 이게 새로 땅을 마련해서 지려면은 최소한 이삼십억, 많으면은 오십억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학생 수가 줄면서 자연스럽게 공간이 생기는 초등학교를 이용하신다는 아이디어는 정말 좋은 생각이십니다.
우리, 예. 네. 우리 교육감님께 여쭤봤더니 교육감님도 벌써 생각이 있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조사도 하셨어요. 서울에 한 삼백 개 정도가 학교에 여유 공간이 있대요. 여유 교실이. 교육감님과 협의하셔서 거기에 공립 보육시설 하나씩 넣으면 지금 대기아동 문제 이만 육천 명 줄지 않고 있는, 서울형을 아무리 늘려도 줄지 않고 있는 이 대기아동 문제 해결할 수 있을 거고요.
네.
서울의 보육의 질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을 겁니다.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실 그동안 저희 민주당 시의원들이요, 시장님 공약 지키게 해드리느라고 얼마나 많이 도와드렸습니까? 알고 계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작년 사월 십사일 날 시장님이 공약하셨어요. 만 십이 세 이하 아동 사십칠만 명에게 여덟 종의 필수 무료 예방접종 이십이 회씩 그거 하시겠다고 시장님 공약하셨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의회 예산 제출하실 때 그걸 빼놓으셨어요.
네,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그걸 넣어드렸거든요.
네.
그거 시장님 그냥 넣어드린 게 아니에요. 저희 지역구 예산 다 안 챙기고 그 시장님 공약 지키게 해드리느라고 그거 넣어드린 거예요. 세상에 이런 야당 시의원들이 어디 있습니까?
감사합니다.
그 우리 당 공약도 아니었어요. 시장님 공약이었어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왜 그걸 집행을 안 하세요?
아, 그 사정은 이렇습니다. 아, 저도, 어, 국가 차원에서, 어, 그러한 그 무료 예방접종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아, 올해 예산 찰 때 작년에 예산에 포함을 시킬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앙정부의 입장을 확인을 해보니까 올해 말에 예산에 넣어서 내년부터 시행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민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게 일 년 상관인데 만약에 서울시의 예산을 포함을 시키면 지난번에 언제 한번 시정질문 때도 설명을 드렸습니다마는 서울시에서 먼저
자, 시장님. 시장님 예산에 넣은 거 말고요. 그 얘기 하자는 게 아니고요. 그 얘기도 사실은 시장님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국회의원까지 하셨던 분이.
음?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 저도 국회에 팔 년이나 근무했어요, 시장님.
아니, 설명 끝까지 들으시고.
아니, 중앙정부에서 다음에 하기로 해가지고 안 넣으셨다는 얘기 하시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문제는 예산의 경우에 중앙정부가 하기 전에 복지 예산을 서울시가 먼저 투입해서 하게 되면 그 다음에부터 그 부분은 중앙정부가 그 지자체는 빼고 줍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아니, 저, 왜 그러십니까, 시장님.
아니, 그럼 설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니, 중앙정부 예산 빠지면 다 나중에 가서 국회 가서 로비하잖아요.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집어넣어주면 그게 중앙정부 예산 되지 않습니까? 로비 안 받아보셨어요?
로비 안 받아보셨으면 그건 실력이 없으니까 중앙정부가 안 갔겠죠.
글쎄 뭐,
그렇게 해서도 넣으셨어요. 제가 보기에는 시장님 서울시의 의지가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좋습니다. 저 그거 탓하려고 한 게 아니고요.
네.
어쨌든 서울시에서 안 넣어준 걸 저희 의회에서 넣어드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 집행만 하시면 돼요. 그거 왜 집행을 안 하시느냐는 거예요. 왜 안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그 이유를 뭐 다 아시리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 저는 몰라요. 저는 이거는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예산을 짤 때 사전에 상의를 해서 증액을 하셨으면
시장님, 그러니까요. 지금도 말씀하셨지만 이게 시장님 자존심 때문에 그러셨던 거예요.
자존심 문제가 아니죠.
자존심 문제. 왜 사, 사전에 상의를 안 했느냐. 감히 시장이 안 넣는데 어떻게 시의원들이 당신들 마음대로 넣느냐는 얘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시, 아이, 그렇게 과하신 말씀을 하시면 그건 좀 수용하기 힘들고요.
시장님, 왜 이렇게 표현을 하느냐, 하느냐면요. 시장님, 저희들이 넣은 예산이,
설명할 시간을 좀 주십시오.
예, 설명하세요.
예.
그러면
예산 편성권은 시정부에 있고 심의권은 의회에 있습니다. 감액은 재량껏 하실 수 있지만 증액은 상호 간에 협의가 된 사항이 아니면 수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마 이 기본 구조는 만천하가 다 알고 있을 터이고요. 증액하신 예산 중에 한 가지만, 제가 공약했던 예산 한 가지만 뽑아서 지금 말씀을 하시니까 굉장히 모순적인 행동 같지만 여러 가지 항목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그럼 말씀드릴게요. 시장님. 자, 시장님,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시장님, 그 예산을 집행 안 하면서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요. 동네 가난한 분들 공공근로 하시는 오천백이십이 명의 일자리가 사라졌어요. 여성과 노인 일자리 삼만 이천 개가 사라졌습니다. 방학 중에 결식아동 천칠백 명이요. 방학 때 배를 굶었어요. 밥을 못 먹어서. 저소득층 노인들이요, 삼천백이십이 명이 점심을 못 드셨습니다. 시장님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요. 그 독거노인들, 저소득층 노인들은요, 하루 우리가 주는 그 점심 한 끼로 하루에 그 한 끼 드시는 분들이세요. 시장님이 그 예산 집행을 안 해서 노인들이 굴, 굶고 계시다고요. 지난 육 개월 동안. 시장님 선거 때는요, 그분들 부모처럼 모시겠다고 했던 분들이에요.
의원님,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이걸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런 논리라면 시의회에서 증액하라고 하는 복지 예산은 가감없이 다 받아들여야 된다는 뜻이 되시는데 좀 무리한 논리 아닙니까?
아니에요. 가난한 어르신들 밥 좀 드리는 게, 점심 한 끼 대접해 드리는 게, 방학 중에 굶는 아이 도시락 한 끼 주는 게 그게 그렇게 무리한 요구입니까?
무리한 요구는 아니지만 예산 사정에 맞추어서 매해 예산이, 복지 예산이 지금 거의 삼 퍼센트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시장님, 그 얘기 제가 나중에 좀 더 하겠습니다. 시장님 일하시는 거 저희가
마치 서울시가 복지를 소홀히 한 것처럼 말씀을 하시는데
시장님, 소홀히 하셨습니다. 나중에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시 전체 예산의 지금 이십팔 퍼센트가
시장님, 지난 칠 개월 동안 나가서 하고 싶은 얘기 다 하셨으면 이제 좀 저희들 얘기도 좀 들어보세요.
아니 답변하실 기회는 주셔야죠. 그렇게 일방적으로
드리면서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답변이, 답변, 그 답변하시면요, 저한테 더 혼나세요. 진짜로. 그래서 조금 이따 또 토론하시자고요.
아니 복지 예산이 오 년 동안 십 퍼센트가 늘었는데 경제 형편이 허락되면 전체 예산의 오십 퍼센트라도 쓰면 좋죠.
좋습니다. 그 얘기 하겠습니다.
아, 저라고 해서 인심 잃는 시장이 되게, 되고 싶겠습니까?
그러면. 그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장님,
늘 복지를 주장하는 정당은 시민을 생각하는 정당이고 재원을 배분하자고 하는 정당은 시민을 생각하지 않는 정당입니까?
제가 보기에는요.
그렇게 하나하나 항목을 가지고 조금 더 주자, 이걸 안 주면 서민을 생각하지 않는 시장이다, 이렇게 몰아붙이시는 건 정치 공세지요.
시장님, 저에게도 질문할 기회를 좀 주세요. 시장님.